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파이토치 기초 여덟 번째 시간 visdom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네트워크를 더 쉽게 만들고 모델을 저장하고 불러다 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쉽게 만들 때는 nn sequential을 쓰시면 쉽게 만드실 수 있고, 이제 그 다음에 모델을 저장하고 불러다가 다시 쓰실 때는 torch save 함수를 써서 지금 구성되어 있는 네트워크의 이름 dot state dict를 통해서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이름으로 저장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그 값을 불러다가 다시 쓸 때는 똑같은 아키텍처를 새로 하나 정의를 해주시고요. 이제 그 정의된 모델을 가지고 load state dict와 torch load 함수를 이용해서 state dict 값을 불러다가 사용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말씀드린 대로 비스덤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정보는 Visdom GitHub하고 이제 최건호 님이 파이토치를 가지고 FAST 캠퍼스에서 강의하실 때 사용했던 자료를 참고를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비스덤을 설치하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요. 어, 피아이피를 사용하셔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pip install visdom을 하시고, 만약에 이렇게 해서 설치가 안 되시면 이제 방금 전에 보셨던 그 주소에 visdom github 주소에 나와 있는 내용을 참고를 하셔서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스덤 서버를 켜는 방법은 저는 윈도우 기준으로 적어놨는데 리눅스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측에 보시면 어, 리눅스는 터미널이 되겠죠. 그리고 윈도우는 이 프롬프트를 키셔가지고 python m visdom 서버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하단에 http localhost 팔공구칠로 가서 사용을 하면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실제로 저 주소에 접속을 해보면 왜 나와 있는 것처럼 해당 주소에 비스덤 서버가 열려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스덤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면 이제 뭐 basic으로 이미지, 뭐 이미지들, 텍스트, 오디오, 비디오, 뭐 SVG, matplot, save 뭐 이런 기능들을 사용을 할 수 있는데요. 어, plotting 같은 경우는 사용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살펴볼 내용은 사실상 제 라인 부분만 살펴볼 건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참고할 수 있는 거는 최건호님 GitHub에 가셔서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저는 기본적인 사용 방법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블록은 이렇게 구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블록대로 import를 하시면 되는데, 지난 시간에 없었던 내용 그리고 오늘 다루는 내용은 요 visdom이라는 거고 요거를 꼭 추가를 해주셔야 오늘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Visdom을 사용을 하려면 이 visdom을 불러올 수 있는, visdom에 접근할 수 있는 변수 형태의 뭔가가 필요한데요. 이런 식으로 선언한다는 거. 그래서 visdom을 사용할 때는 요걸로 다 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꼭 넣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visdom의 텍스트를 띄우는 방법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입력을 한번 해보시면 이렇게 우측에 나와 있는 대로 텍스트가 visdom 서버에 띄워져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미지 확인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은 지난 시간까지 계속 다뤄왔던 내용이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강의를 가셔갖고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지를 불러오기 위해서 집어넣은 문단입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기존까지 사용했던 방법대로 이미지를 불러오고요. 데이터를 가지고 오면은 라벨이랑 이미지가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미지와 라벨을 분리를 시켜주고, 이미지 값 중에 지금 첫 번째로 이미지를 볼 수 있는 이미지 한 개만 보는 기능은 vis 닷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이미지 한 개만 집어넣으면 우측에 나와 있는 이미지가 생성이 되고요. 그리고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미지들을 다 보고 싶다라고 하면 vis image하고 s를 복수형으로 붙여주신 다음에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visdom 서버에 이미지가 보여진다라는 거, 상대적으로 쉽게 이미지를 그냥 띄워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손쉽게 네, 접근하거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가 딥러닝을 통해서 모델을 학습을 시킬 때 loss function 같은 걸 보고 싶기도 하고 혹은 어떤 plot을 그리고 싶을 때도 있는데요. plot을 그리는 방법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plot을 vis 닷 라인 그 다음에 y는 torch randn 해서 들어갈 값을 랜덤으로 선언을 해줬고, 이런 식으로 만들면 이 하단에 어, line plot이 생기는 걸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점이 뭐냐면 제가 지금 y값 밖에 넣어주지 않았죠. 그래서 x의 범위는 영에서 일입니다. y값만 넣어주게 되면 x의 범위는 영에서 일 사이로 정의가 됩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곳에 원하는 값을 넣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는 우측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vis, vis line 해주시고 y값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원하는 x값을 넣어주시게 되면은 적절한 값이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만든 plot을 업데이트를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살펴볼 수 있는데요. 네, 방금 전 페이지에서 이제 다시 돌아가시면은 금방 <laughs> 확인하실 수 있는데 그 plot의 이름이 plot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방금 전에 plot의 이름을 플롯는 biz line 해서 선언을 했었죠. 이런 식으로 선언을 했기 때문에 방금 전에 봤었던 요 아이의 이름이 plot인 상태인 겁니다. 그래서 업데이트를 하고 싶으면 업데이트할 y 값을 넣어주시고 업데이트할 x의 위치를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업데이트할 plot의 변수명, plot의 변수명을 win는 한 부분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넣어주시고 update, append를 적어주시면은 이제 원래 이전 장에 있었던 좌측에 있었던 plot이 오 번의 데이터가 하나 추가가 돼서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방금 보셨던 내용을 토대로 plot을 계속 업데이트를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오 번까지 했기 때문에 플러스 오 형태로 나왔고요. 뭐 for문을 돌려서 업데이트를 하는 걸 보는데 이거를 직접 입력을 하시고 뭐 컴퓨터가 너무 빠르셔갖고 이게 순간적으로 끝난다고 하시면 공 하나 더 붙여갖고 오천을 만드신 다음에 이거를 엔터를 치시고 잽싸게 Visdom 서버로 가셔서 얘가 끊임없이 업데이트 되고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딥러닝을 학습을 시키면서 내가 만든 모델의 loss function이 loss 값이 잘 떨어지고 있는가를 확인을 하고 싶으시면은 요 기능을 사용을 하시면 본인의 loss를 잘 확인을 하실 수 있겠죠. 이번에는 한 plot에 두 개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래 보시면은 십 번 함수를 수행했을 때 라인이 두 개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전에는 제가 여기까지만 해서 끊어서 하나만 넣고 얘도 한 개만 채워져 있었습니다. 근데 두 개를 넣고 싶으시면 여기 두 개를 넣으시면 됩니다. 여기도 요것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괄호 하나 더 쳐주시고 그 다음에 한 개를 더 추가하시면 되겠죠. 그럼 세 개는 어떻게 하냐? 세 개는 제가 여기 그대로 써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직접 한번 해보시면 제가 말로 설명드리는 것보다 금방 이해가 되실 거기 때문에 직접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plot의 형태를 바꾸거나 정보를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형태를 바꾼다라는 게 단순히 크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뭐 추가적으로 X나 Y의 범위를 설정해 줄 수도 있고요. 뭐 그래프 상하 좌우에 어느 정도 갭을 둔다든지 빈 공간을 둔다든지 뭐 그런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Visdom GitHub에 가면은 이제 요런 내용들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기능을 보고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이거를 어떻게 쓰는지를 간략하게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봤었던 요 선 두 개를 그리는 애에 대해서 제가 이름을 넣고 여기에 라벨을 붙이는 거를 보여드릴 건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대로 하셨던 거 쭉 쓰시고요. 여기 끝에 콤마를 하나 넣으시고 오피티에스는 dict를 하신 다음에 괄호를 열고 원하는 기능들, 방금 전에 보셨던 페이지에 있는 내용들 원하는 걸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되고, 근데 이제 얘 이름을 이렇게 바꾸고 싶다, 내가 원하는 형태의 이름으로 만들어주고 싶다면 똑같이 쭉 쓰시는데 추가된 내용은 여기에 자, 레전드는 한 다음에 일 번, 이 번 이렇게 써놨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그래프에 원하는 라벨의 이름까지 붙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방금 전 페이지에서 보셨던 오피티를 사용을 하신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 전에 보셨던 그 오피티에 대한 사용 내용들은, 방법들은 디테일한 거는 이제 GitHub에 들어가시면은 쭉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GitHub 들어가면 스크롤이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쭉쭉 내리면서 혹은 컨트롤 F를 하셔가지고 지금 사용하시는, 사용하시려고 하는 plot별로 오피티에 대한 디테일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쓰는 게 좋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내용은 여기서 찾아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GitHub를 들어가면 바로 볼 수 있는 게 이런 엄청나게 많은 그래프 형태들인데요. 사실 이거에 대한 내용을 제가 다 다루기에는 이미 잘 나와 있는 예제들이 있기 때문에 그 예제가 어디 있는지를 말씀을 드리면서 넘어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은 이제 너무 유명하신 우리 최건우님께서 패스트 캠퍼스에서 파이토치 강의하실 때 사용하셨던 자료에 보시면 이 주차에 visdom tutorial이라는 IPython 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실행을 시켜 보시면 이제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내용보다 훨씬 많은 예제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설명드렸던 거를 보지 않으시고 요것만 보셔도 아마 이해가 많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Visdom을 설치하고 실행하고 텍스트를 서버에 띄워보고 이미지, 이미지들을 띄워보고 그 다음에 Visdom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plot들 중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line plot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래프의 형태를 조작한다든지 뭐 형태라 하면 크기나 뭐 엑스와이 최대 범위 혹은 그래프 자체의 위아래로 공백 픽셀을 넣어주는 방법을 일컫는 거고요. 그리고 그래프 이름을 붙여주거나 라벨을 보여주고 라벨의 이름을 바꾸는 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추가적인 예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최건호님 GitHub에 이 주차에 Fast Campus 강의 GitHub 이 주차에 있는 내용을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래에 링크를 적어 놓을 테니까 이제 그 부분 들어가서 확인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빠른 시일 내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